통증에 관한 모든 것, 당신의 통증 전문의 연세공감입니다. 오늘은 팔이 잘 안 올라가는 어깨 통증의 대표적인 질환 동결견, 흔히 얘기하는 오십견의 효과적인 관절가동술에 대해 공부 및 실습하였습니다.
수도 있는 거고, 위에서 아래로, 자, 잡고 아래에서 위로 움직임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렇죠. 이런 모션을 같이 이제 따라가면서 우선은 여기 관절에 대한 움직임을 계속 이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압박도 주고 살짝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전에 나도 이제 배웠을 때는 들어간 다음에 쭉 끌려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러니까는 시트 A로 이렇게 내릴 수도 있는 거지. 똑같이 열고 나서 똑같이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끌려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자,
이상으로 통증에 관한 모든 것, 당신의 통증 전문의 연세공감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